자, 어렵습니다. 자, 다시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다시 시작했습니다. 엄마, 이 아빠한테 갈 수가 있고 아들도 같이 식구한테 만날 수가 있죠. 서 아들 누나한테 갈 수가 있고, 여기서는 아빠는 아들이 안 되죠. 안 됩니다. 자, 다시 갑니다. 손에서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일 아빠 엄마 일찍이 만납습니다. 자, 강서 딸하고 엄마한테 가고, 이제 없죠. 1 딸이 있네요. 딸 이렇게 해서 채우고 하고, 강딸이 이제 엄마한테 오고, 구 아들이 또 엄마 누나 엄마 집으로 가고, 다 이제 없죠. 다 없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박딸이 박 엄마한테 가고, 아들이 누나한테 가고, 신딸이 엄마한테 오고, 한 엄마한테 가고, 아들 딸이 엄마한테 가고, 권 딸이 엄마를 보시고 아버지한테 가고, 오 딸이 오빠한테 가고, 삼 아들이 엄마와 같이 아빠 찾아가고, 문 잠그고 있고, 또 채 엄마가 아빠한테 가고, 아들도 이제 엄마한테 가고. 자, 이제 없죠. 또 없습니다. 그럼 또 놓습니다. 이게 순전히 이게 운으로만 되는 거니까 그렇게 가족끼리 만나는 게 운으로만 해서 그러니까 잘 보세요. 정 엄마가 아빠한테 가는 거죠. 이렇게. 이 오빠가 엄마한테 이 실에는 누이가 있어야 돼요. 자, 이 아빠가 이제 일로 오고, 권 아들이 이제 식구 찾아가고, 아빠 엄마 다 내려오고, 정 아들이 엄마한테서 내려오고, 자, 엄마 찾아가고 딸이 또 식구 찾아가고 다 찼으니까 이제 들어가야죠. 이 아빠가 자리를 비켜주고 아들이 엄마한테 오게 하고, 판 아빠가 일로 가고 들어가고 이 누이를 일로 가서 가족을 만나게 해주고, 아들 딸이 엄마를 찾아가게 하고, 6 아빠가 이제 들어오고 한 식구들을 만나게 하죠. 자, 이렇게 만나게 합니다. 자, 많이 만났죠. 이제 여기서 끝입니다. 또 못 만나네요. 그렇죠? 만나요. 아, 여기가 이렇게까지 못 만납니다. 못 만납니다. 완성을 못하네요. 또. 자, 다시 합니다. 자, 다시 잘 해봅시다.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자, 이렇게. 자, 엄마는 아빠한테 갈 수가 있죠. 이렇게. 제 엄마도 아빠한테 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엄마 아빠가 많이 만나네요. 여기서는 딸한테 아빠가 못 가죠. 자, 그럼 또 갑니다.
또, 자, 오, 아주 잘 나왔네요. 엄마, 아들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. 자, 12, 12. 그러면서 딸이 이렇게 나왔네요. 딸은 아빠한테는 못 가죠. 엄마가 없어서 못 갑니다. 자, 여기서 권, 권 아빠가 이렇게 하고 아들을 물려줍니다. 그리고 아빠를 옆방에서 이제 같이 있게 하죠. 그래서 자, 또 안 됐네요. 이제 또, 자, 맞습니다. 이 누이는 이 오빠한테 가죠. 오빠한테 갈 수 있어요. 신 아들도 누나한테 가고, 또 여기는 누나한테 가고 신은 엄마한테 이렇게 오는 거죠. 엄마한테 오고, 또 옮길 데가 없지요. 옮겨줄 데가 없어요. 아빠하고 안 되고 임시도 한 딸도 한 아빠한테 안 되고. 자, 한번 해봅니다. 둘 해봤죠. 강엄마 가고 딸 가고 신엄마 신아빠한테 가고 한 엄마한테 가고 또 아빠한테 가고, 예. 서아빠 서엄마한테 가고 아들이 하고 요거 친아빠가 집을 찾아가고 친엄마가 찾아오고 딸이 찾아오고 이번에도 여기까지인가 봅니다. 없네요. 안 되네요. 안 됩니다. 딸이 가도 가고 이리 가나 이리 가나 내가 뭐 사왔다. 아, 또 별로 뾰족한 수가 안 나죠. 자, 또 틀렸습니다. 다시 또 합니다.
둘 했습니다. 자, 한씨들이 다 많이 나왔네요. 한 아빠, 한 딸, 한 아들 다 나왔네요. 한씨들이 또 잠그고, 육청 아들 누나한테 가고, 못 가죠. 예. 아빠한테 못 갑니다. 너도 못 가죠. 딸이 못 갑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자, 맞습니다. 자, 임 아들이 누나한테 가고, 또 딸이 또 오빠한테 가고, 박 아들은 엄마한테 가고, 최 엄마는 아빠한테 가고, 강 아들도 엄마한테 가고, 김 아들 엄마한테 가고, 강 딸이 오빠 엄마한테 가고, 최 아들 엄마한테 아빠한테 가고, 아빠는 이제 집을 한 채 찾아서 들어가죠. 자, 이렇게 해서 다 문 잠그고 내 식구가 잘 지내는 거예요. 임 딸은 아빠한테 못 가죠. 갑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또 갑니다. 이게 순전히 순리적으로 되는 거예요. 아들이 자주 왔네요. 딸도 왔네요. 딸도 네, 오빠한테 엄마한테 가고, 자, 서 엄마는 서 아빠한테 찾아가고, 아들도 찾고, 엄마가 있어야 돼요. 엄마가 있어야 되고요. 오, 딸도 엄마가 있어야 돼요. 엄마가 있어야 되고. 자, 그러면 또 이제 한번 더 해야죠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. 이게 순리적으로 되는 거지 이게 절대로 그냥 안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가고 남편 따라서 가고, 오, 엄마 따라서 딸이 가고, 너도 오, 아들이 예, 오고 군 아빠가 하고 오, 식구들을 만나게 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다 만나게 해서 남의 집이지만은 좋습니다. 군 딸이 예, 가고 서 식구들 만나게 하죠. 이 오빠가 엄마한테 가고 이 누이도 갑니다. 12 엄마가 남편한테 가고 아들 딸들이 다 같이 이제 가죠. 식구들이 다 만나죠. 김 아들 가고 딸이 가고, 자, 박 엄마가 남편한테 가고, 서 아빠가 집 찾아가고, 자, 그리고 정, 애들이 이제 정, 엄마 배 타다가 집 가고. 자, 11 아빠가 혼자서 들어가고 집 열어주는 거죠. 아빠. 그래서 또 임시 가족을 다 만나게 해주죠. 이렇게 해서. 자, 강, 김 아빠가 자, 식구들 데리고 들어가서 이 시내들 또 이렇게 다 식구들 만나게 하죠. 11 신엄마들 가신 아빠 자들 만나게 하고 나르고 강 아빠라 만나게 합니다. 그리고 박 딸이 이제 와서 식구들 만나고, 자, 오 아빠가 딱 들어갑니다. 자, 이러면 이제 다 만났죠. 자, 만났습니다. 자, 어렵게 만났죠. 자, 만났습니다. 아주 어렵게 만났죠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만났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가족이 다 만나는 게 좋죠. 그리고 식구들이 다 만나 좋은 얘기하고 아주 어렵게 만났죠. 자, 여기까지 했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합시다. 가족놀이 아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좋습니다. 예, 시간 보내기만 할 때 쓸데없는 일이야 딴 생각하지 말고 화토 같은 거 도박 같은 거 하지 말고, 예, 싸움들 하지 말고 잘 지내봅시다. 가족놀이 좋죠. 엄마는 아들, 딸 잘 간수하고 또 남편도 하고, 남편은 또 집에 다 이렇게 책임지고 위해서 집 한 채씩을 갖고. 자, 좋은 게임입니다. 잘 해보세요.